사직의 하늘은 아직도 그 밤을 기억하고 있다. 10월의 끝자락, 붉게 물든 조명 아래 세 남자가 서로 다른 이유로 울고 있었다. 한 명은 기적을 만들었고, 한 명은 눈물로 그 기적을 완성했으며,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은 사직의 하늘로 공을 쏘아 올리며 전설을 닫았다. 그 이름, 박준영, 송승준, 이대호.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의 기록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룻밤에 응축된 20년의 열정과 이별, 그리고 구원의 서사였다. 불길처럼 시작된 경기. 그날의 사직구장은 처음부터 평범하지 않았다. 초반부터 터져나온 함성, 이어진 연속 안타, 그리고 관중석을 가르던 플래카드 하나. 오늘 우리는 기적의 목격자다. 박준영이 마운드에 섰을 때 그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러나 첫 공이 포수 미트에 꽂히는 순간 사직은 폭발했다. 무언가 다르다. 모두가 그렇게 느꼈다. 그리고 운명의 밤. 말 점수는 3대3. 누구도 웃을 수 없는 팽팽한 균형 속에서 승준이 더그아웃을 벗어나 마운드로 향했다. 눈빛은 흔들렸지만 그는 고개를 들었다. 이건 내 마지막 이닝일지도 몰라. 때 관중석에서 들려온 한 아이의 외침. 이대호, 한 번만 더 보여줘요. 그 목소리가 끝나기도 전에 사직의 조명이 하늘로 솟았다. 이대호가 천천히 방망이를 들어올린다. 바람이 멈추고 순간이 멈췄다. 그리고 그 마지막 공이 떠올랐다. 모두가 숨을 죽였다. 공은 포물선을 그리며 하늘로 날아올랐고 사직의 밤은 그 궤적을 따라 울었다. 그 한방에 박준영의 기적이 완성되고 송승준의 눈물이 흘렀으며 이대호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다. 10월 9일 오후 6시 47분 부산 사직구장의 전광판이 불을 밝히는 순간 사람들의 숨소리마저 달아올랐다. 이날의 경기는 단순한 시즌 마지막 경기가 아니었다. 누군가는 복귀전, 누군가는 마지막 등판, 그리고 누군가는 작별 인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1회 초 박준영의 기적이 시작되다. 박준영은 마운드에 오르기 전 모자를 잠시 벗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의 손에는 테이핑이 가득했고 팔엔 지난 부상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관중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몇 개월 전 다신 던질 수 없을지도 모른다 는 진단을 받았다는 사실을.
준영아, 천천히 해도 돼. 더그아웃에서 들려온 송승준의 목소리가 조용히 울렸다. 첫 타자가 등장했다. 박준영은 공을 움켜쥐었다. 그의 손끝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떨림, 그러나 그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첫 공이 포수 미트에 꽂히는 순간 팡 하는 소리와 함께 사직의 함성이 터져 나왔다. 147km 직구. 완벽했다. 그 순간 아무도 몰랐다. 이 한 투구가 박준영의 기적이라 불릴 첫 장면이 될 거라는 것을. 연속 삼진. 그의 표정엔 오히려 미소가 떠올랐다. 그 미소가 전광판에 비춰지자 관중석에서는 파도처럼 외침이 번졌다. 박준영, 박준영. 그가 마운드를 내려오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오늘 나 진짜 던질 수 있구나. 4회 말 송승준의 눈물, 그리고 묵직한 침묵. 4회가 끝나고 송승준은 더그아웃에서 무릎을 주무르고 있었다. 그는 이 경기가 자신의 마지막 출장이 될지도 모른다는 걸 알고 있었다. 기자들이 미리 알고 있던 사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말을 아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못 던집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손끝에 로진 가루를 뿌렸다. 박준영이 다시 마운드로 향할 때 송승준은 조용히 모자를 벗었다. 눈가가 붉어졌지만 끝내 눈물을 닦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는 그 눈물이 아직 이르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눈빛은 마치 아버지의 시선처럼 박준영을 향해 끝까지 가라 고 속삭이고 있었다. 6회 사직의 하늘이 흔들리다. 수는 여전히 0대0. 박준영은 99를 넘겼고 숨이 거칠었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볼 하나하나에 관중들은 심장을 걸었다. 포수가 사인을 보낼 때마다 수만 개의 눈동자가 한 사람의 발끝을 바라보고 있었다. 6회 2사. 상대 4번 타자 홈런 타이틀 경쟁 중인 거포가 등장했다. 박준영은 잠시 숨을 고르고 주먹을 쥔 채 속삭였다. 이 한 공이면 충분해. 그가 던진 건 완벽한 슬라이더였다. 타자의 배트가 허공을 가르며 휘어졌고 스트라이크 아웃. 사직이 폭발했다. 그러나 박준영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온몸이 탈진한 듯 땀과 눈물이 뒤섞였다. 송승준이 급히 달려와 그의 어깨를 잡았다. 됐다. 이제 그만해도 돼. 그 말에 박준영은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 눈가에서 흘러내린 한 방울의 눈물.
고통이 아니라 구원의 눈물이었다. 회 송승준의 마지막 등판. 관중석에서는 송승준의 이름을 외치는 함성이 울려 퍼졌다. 그는 천천히 마운드로 걸어나갔다. 수십 번 익숙히 걸었던 그 길이 그날따라 유난히 멀게 느껴졌다. 준영이가 던진 기적의 바통, 내가 받아야지. 그는 그렇게 말하며 준영이 쓰던 글러브를 그대로 착용했다. 첫 타자가 등장했다. 그의 어깨가 무겁게 흔들렸지만 표정은 단단했다. 그리고 첫 번째 투구. 낮았지만 심판의 손이 올라갔다. 스트라이크. 관중들이 함성으로 울었다. 그러나 두 번째 투구에서 송승준이 무릎을 꿇었다. 왼쪽 다리가 경련을 일으켰다. 의료 스태프가 달려왔고 팬들의 얼굴에 눈물이 번졌다. 괜찮습니다. 마지막까지 던질게요. 그는 다시 일어나 마운드에 섰다. 눈물에 젖은 눈으로 포수를 바라보며 마지막 투구를 던졌다. 그 한 공은 그의 모든 인생이었다. 순간 상대 타자의 배트가 공을 스쳤다. 높이, 아주 높이 떠오른 플라이볼. 하늘로 치솟아 사직의 조명에 부딪히며 반짝였다. 박준영이 외쳤다. 내가 잡을게. 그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 달려가 글러브를 펼쳤다. 공이 그 안으로 떨어지며 순간 사직이 정지했다. 그리고 폭발적인 함성. 승준은 그 자리에서 무너졌다. 눈물이 터졌고 팀 동료들이 그를 둘러싸 안았다. 그의 어깨 위로 수많은 손이 올려졌고 중석에서는 송승준, 고마워요라는 함성이 메아리쳤다. 9회 말, 마지막, 그리고 전설의 시작. 점수는 여전히 3대3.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이대호가 타석으로 향했다. 그의 발걸음엔 묘한 무게가 있었다. 마치 그가 사직의 역사 전체를 짊어진 사람처럼. 송승준이 더그아웃에서 속삭였다. 대호야, 마지막은 내가 해라. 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에 친 배트가 빛을 반사하며 번쩍였다. 투수가 던진 공이 날아왔다. 순간 사직의 조명이 멈춘 듯 조용했다. 그의 스윙이 공기를 갈랐다. 그리고 쾅! 하늘로, 조명 위로, 사직의 별빛 속으로 사라졌다. 관중들이 동시에 일어섰다. 는 울었고 누군가는 소리쳤다. 그날 밤 사직의 하늘엔 호의 마지막 공이 천천히 떠올랐다. 그 한 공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다.
세 남자가 함께 써 내려간 하나의 기적이자 작별의 시였다. 사직의 하늘을 가르던 공이 관중석 뒤편으로 사라지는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다. 공이 떨어진 자리보다 먼저 사람들의 울음소리가 터졌다. 이겼다. 끝났다. 누군가의 외침이 사직의 돔을 울렸다. 그러나 그 함성 속에는 단순한 승리의 환호가 아니라 20해를 함께한 세 남자의 마지막 호흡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송승준은 울고 있었다. 호가 베이스를 한 바퀴 도는 동안 더그아웃의 송승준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그는 이미 울고 있었다. 가 들썩이고 눈물이 마운드에 흙처럼 번졌다. 이대호가 저걸 치네. 정말 쳤어. 그의 입술에서 흘러나온 그 한마디는 묘를 향한 자부심이자 자신과의 이별이었다. 박준영이 달려와 그를 안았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의 땀과 눈물을 느끼며 이 순간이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걸 알고 있었다. 이대호의 마지막 하늘. 이대호는 홈플레이트를 밟은 뒤 잠시 고개를 들었다. 하늘엔 여전히 공의 잔상이 남아있었다. 사직의 조명 아래 그는 모자를 벗고 천천히 하늘을 향해 인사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관중석이 일제히 일어섰다. 누군가는 가지마요라고 외쳤고 누군가는 눈을 감고 박수를 쳤다. 는 더그아웃으로 돌아가기 전 잠시 박준영과 송승준 앞에 멈춰 섰다. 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서로의 눈빛으로 모든 것을 말했다. 오늘 우리 셋이 진짜 하나였어. 사직에 내린 정적. 경기가 끝났는데도 아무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관중석은 조용했고 그 침묵 속에서 울음소리만 들렸다. 준영은 그라운드에 무릎을 꿇고 손으로 흙을 움켜쥐었다. 그 손끝에 남은 사직의 흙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 냄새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송승준은 그 옆에서 천천히 모자를 벗었다. 그의 모자 안쪽엔 희미하게 번진 글씨가 있었다. 끝까지 함께하자. 그 문장은 땀과 눈물로 번져 있었다. 세 남자는 전설이 되었다. 기자실로 돌아온 기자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누군가는 키보드를 잡고 멈춰 있었고 누군가는 눈시울을 훔쳤다. 베테랑 기자가 조용히 말했다. 오늘 경기는 기록보다 기억으로 남을 거야. 날 아침 신문 일면엔 이런 헤드라인이 실렸다. 사직이 운다. 세 남자가 만든 기적의 밤. 영상 클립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그 마지막 공, 사직의 눈물, 이대호 레전드. 세 개의 해시태그가 동시에 트렌드를 장악했다. 그리고 그 후, 며칠 후, 준영은 SNS에 짧은 글을 남겼다. 기적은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만든 것이다. 송승준은 인터뷰 요청을 거절한 채 한 장의 사진만 보냈다. 빈 마운드 위에 글러브 하나가 놓여있는 사진이었다. 그리고 이대호는 사직의 잠잠한 그라운드에 다시 나타났다. 그는 관중 없는 경기장 한복판에서 이 방망이를 내려놓았다. 이제 진짜로 끝이네요. 그 말과 함께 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물은 마운드의 흙 위로 떨어져 햇빛에 반짝였다. 에필로그. 그날의 사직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었다. 그곳은 한 시대가 끝나고 다른 전설이 시작된 성지였다. 박준영의 기적은 믿음을 남겼고 송승준의 눈물은 용서를 남겼으며 그의 마지막 공은 사직의 하늘에 불멸의 궤적을 남겼다. 그리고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말한다. 밤 사직은 울었고 그 울음이 한국 야구를 다시 태어나게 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라 말한다. 그러나 어떤 날은 기록보다 기억이 더 강한 법이다. 그날의 사직이 그랬다. 준영의 기적은 단순한 복귀전이 아니었다. 그의 투구 하나하나엔 부상과 두려움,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인간의 의지가 깃들어 있었다. 그는 스스로를 구했고 시에 팬들에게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던졌다. 송승준의 눈물은 패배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건 끝을 받아들이는 용기였다. 마운드를 떠나면서도 그는 후배의 이름을 불렀다. 준영아, 네가 던진 기적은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대호 마지막 한 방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다. 그건 사직이라는 이름의 추억을 하늘로 올려보낸 한 남자의 작별 인사였다. 들은 울었다. 하지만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한 시간에 대한 감사의 눈물이었다. 시간이 흘러도 사직은 여전히 그 밤에 머문다. 지금은 조용한 사직구장. 강이 내리고 잔디 위에 낙엽이 흩날린다. 그러나 그곳엔 여전히 세 남자의 발자국이 남아있다. 그들이 걸었던 길, 그들이 흘린 땀, 그리고 그들이 남긴 이야기. 사직의 스피커에 아직도 그날의 함성이 잔향처럼 남아있다. 박준영, 송승준, 이대호, 그 이름들이 메아리칠 때마다 인간은 다시 꿈꾸기 시작한다. 야구는 다시 시작된다.